안녕하십니까. MDMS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2절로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이 말씀으로 인내의 달인 신약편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에 등장하는 인물을 중심으로 견인에 대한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당연히 예수님의 고난입니다. 우리들 때문에, 나 때문에 아무 죄도 없이 채찍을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하여는 복음서로 묵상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의 고난에 대해서는 사도행전 7장 말씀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다가 순교한 것입니다. 돌에 맞아 죽어가는 상황에서 스데반은 무릎을 꿇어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부르짖습니다. 7장 6절 말씀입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사도 바울이죠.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이방인 선교사역을 하면서 받은 고난에 대하여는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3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 하였느니라. 이후로 더 상세하게 자기가 받은 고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바울은 이방인 선교를 위해서 네 차례 전도를 위해서 10,000km에 달하는 여행을 했습니다. 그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라고 갈라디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에게는 이런 사명감과 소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떠한 고난에도 인내할 수 있었고 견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이나 그리스도인이나 고난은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고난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복음 전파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함으로 우리는 죄사함과 구원의 큰 은혜를 받았기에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택하시고 부르시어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셨기에 우리는 모든 고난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의 면류관을 쓰고 하늘나라의 생명책에서 우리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도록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3장 5절 말씀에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십니다. 이렇게 끝까지 참고 인내한 견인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5장 12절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누가복음 21장 19절에서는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하였고, 야고보서 5장 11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요한계시록에서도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에 면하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견인의 영성으로 끝까지 인내한 자가 남은 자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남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영생과 영화를 누리며 어린 양의 보좌 옆에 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러한 소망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리며 MDMS의 조래을.